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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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이 조선일보 김작가 신승민 기자라고 합니다.
기자 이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린이 조선일보 김작가 반갑습니다.
이유진 기자입니다.
오! 네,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또다시 돌아온 오늘의 프리뷰. 네, 오늘의 신문은 7월 9일 따끈따끈한 신상 신문입니다.
7월 9일자.
기자님 이거 신문 한번 올려주시겠어요?
아, 또 이렇게 올리고. <laughs>
안 올라갔어요. 다시 한번 이렇게 천천히 쑥 네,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쭉 내려주세요.
이거 저번에 당했던 <laughs> 거기 아닌지.
네네네네. 아, 네, 오늘은 금요일 경제면이죠?
네.
일면 기사의 이분은 누구신가요?
아, 이분은 주식 투자 열풍이잖아요. 그 주식 투자자들에게 아주 꼭 필요하신 분입니다. 네.
바로 존 리 대표님이십니다. 요번에 제가 존 리 메리츠 자산운용 대표님의 취재 현장을 제가 다녀왔는데요.
와.
여기 사진을 참 이게 잘 찍었네요. 네, 아, 누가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아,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네, 이분을 만나 뵙고 왔는데, 기자님 혹시 주식에 대해서 많이 아시나요? 투자라든가?
아, 저는 주린이입니다.
아, 주린이가 뭘까요?
주식. 네.
주식 플러스 어린이.
주식과 어린이를 합친 말이죠.
네. 저는 아예 주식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데, 이번 취재를 갔다 오면서 정말 유익한 정보를 많이 들었어요.
어떤 정보를 그렇게 많이 들으셨나요?
우선 제일 많이 해주신 말씀이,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영화를 보지 말고 그 영화사의 주식을 사라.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쉽지 않은데요?
조금 나눠야죠. 예, 그쵸.
<laughs>
예를 들면은, 내가 맥날드 그 햄버거를 먹고 싶다면은 그 햄버거를 가서 사 먹을 돈으로 맥날드 그 주식을 사면, 예, 나중에 나에게 더 그 이득이 되는 그런 부자가 되는 방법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주식을 사라. 네, 이 존리 대표님 만날 때 또 저희 명예기자 친구들의 질문도 들고 가셨다고요.
네.
네, 그 친구들이 질문을 이제 많이 해줬는데 그 대표적인 질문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첫 번째 질문이 왜 어릴 때부터 금융에 대해 공부해야 하나요? 였습니다.
아, 네.
말씀해 주시죠.
이 질문을 저희가 여쭤봤을 때 이렇게 대답하시더라고요. 유대인 교육에 대해서 정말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기자님은 약간 경제 공부 같은 거 몇 살 때 하셨나요, 혹시?
경제 공부요. 최근 들어서 하지 않았을까? <laughs>
저도 사실 기억도 안 납니다. 네, 어렸을 때 어머니 따라서 이제 강제적으로 이제 어머니 시키니까 이제 통장 만들어서 하고 하는 걸 해봤었는데, 유대인들은 13살 아주 어린 나이 때부터 경제관념, 경제 공부에 대해서 많이 가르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유대인은 13살에 성인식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어른이 됐으니 알아서 앞가림 해라.
아, 그때부터 경제 교육이 시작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아주 강하게 키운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때 친척들이 돈을 모아주는데 거의 무려 한 6천만 원 가량이 모인다고 해요.
6천만 원이요?
네, 어마어마하죠. 네, 이렇게 유대인 방식처럼 이제 존리 대표님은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이런 교육을 미리 해놔야 더욱더 그런 개념에 대해서 이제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아, 유대인들이 또 남을 돕는 저금통도 있다고 들었는데,
아, 네. 이렇게 돈을 모아준다고 말했잖아요. 근데 이 돈을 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금통을 하나 만든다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오,
근데 그 저금통은 단순히 너가 돈을 모아라 이게 아니라 어떤 목적성을 가진 저금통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제 이 저금통은 남을 도울 때 쓰는 돈 하면서 이렇게 목적성 있게 모으고 뭐 요런 그 경제관념에 대해서 이제 알면서 내가 돈을 모으는 이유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오. 아, 네. 그러면 또 궁금한 게, 우리 이제 명절 때마다 용돈도 짭짤하게 받고 세뱃돈도 많이 받잖아요.
네.
그런 거는 작가님은 어떻게 관리를 하고 계셨어요?
저는 저희 엄마가 나중에 크게 만들어 주신다면서 다 관리를 해주셨었죠. <laughs>
아, 네. 그런 분들이 정말 지금도 아주 많을 텐데, 그럼 그런 세뱃돈이나 용돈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던가요?
네. 네, 이 질문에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 많이 하셨던 말씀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제일 좋은 건 주식에 투자하는 거라고 하셨어요. 아우, 발음이 꼬이네요. 투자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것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기업의 주인이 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저희가 주식이라고 생각하면은 어마어마한 돈을 여기다 투자를 해야지 이게 더 큰 돈으로 돼서 돌아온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네네.
근데 그것이 아니라 소액, 예를 들면 이제 5,000원, 10,000원 소액이라도 생길 때마다 투자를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주식을 잘 모를 테니 펀드에 넣으세요. 디즈니 영화만 보지 말고 디즈니 주식을 사고 카카오톡만 하지 말고 카카오 주식을 사라는 말씀을 하셨죠. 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맥도날드를 먹고 싶을 때 햄버거를 먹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투자를 해서 내가 그곳의 주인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주식을 사라. 근데 은행에 투자를 해도 되는데 왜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요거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저도 사실 이번에 처음 알게 된 사실인데, 은행에 돈을 넣게 되면 이제 움직이지 않는 돈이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잠들어 있는 돈. 이제 은행에 돈이 들어가면 이 아이가 이자가 붙겠지만 옛날에는 이자가 훨씬 높았었다고 하지만 지금은 이자가 많이 적어졌다 하더라고요.
네. 네. 많이
그래서 은행에 넣어놓으면 물로 따지면 이제 고여있는 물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더 이상 늘어나지 않고 그 자리에 있지만, 하지만 이 투자를 하게 되면 돈이 나를 위해서 일해준다라는 거죠. 네, 은행에 잠만 자고 있는 것이 아니라 투자에 돼 있는 이 돈이 아, 우리 주인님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돈을 벌어야 돼 라는 개념이 되는 거죠.
아, 네.
네, 우리가 잠자고 있을 때는 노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그 노동의 대가인 돈을 못 벌게 되고, 하지만 투자라는 것을 하게 되면 우리가 잠자고 있을 때도 계속해서 이제 돈이 일을 해준다라는 것이죠.
근데 어린이들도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나요?
아, 네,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게 다 비대면으로 하는 시대잖아요. 근데 하지만 아쉽게도 지금 이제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이 보호자와 같이 대동을 해서 이제 간단한 서류 작성을 한 후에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자세한 과정은 말씀 못 드리겠지만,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은 과정으로 손쉽게 펀드 투자에 바로 도전하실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저도 이제 슬슬 공부를 하고 시작해보려고요.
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공부가 꼭 필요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 취재 과정에서 정말 상당히 좀 재밌는 질문을 한 그 친구가 있었는데요.
네. 어, 네.
올해 초에 주식을 구입을 했다고 해요.
아, 어린이가요?
근데, 네, 저희 어린이 친구가.
네.
근데 자꾸 가격 변동에 신경이 쓰이는데 이게 정상적인 거냐고.
네네.
그 왜 주식 보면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오늘 아침에 보면 올랐는데 다음날 아침에 보면 와르르 떨어져 있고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신경이 쓰이고 이제 약간 눈앞에 아른거리나 보더라고요.
오르락 내리락.
아, 정말 이게 좀 <laughs> 대부분 이제 어른들이 이제 막 매일매일 이제 주식을 보면서 아, 오늘 떨어졌어.
음,
아, 오늘 올랐어. 약간 이런 느낌인가 본데 이런 게 정상이냐라는 질문에 대표님이 빵 터지시면서 지극히 정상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다행이네요, 그래도.
네. 네, 하지만 이제 말씀해 주신 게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아, 오늘 올랐나 오늘 내렸나라는 그 개념보다는 아, 내가 장기적으로 이게 한 3, 40년 후에 보자라는 생각으로 마음 편히 놓으면 언젠가는 이 친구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줄 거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마음이 그렇게 항상 편할 수는 없긴 하겠죠?
그렇죠. 맞습니다. 저도 사실 주식에 대해서 많이 모르지만 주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약간 돌을 닦는다. 아니면 이제 김장을 한다는 생각으로 어디에 이렇게 넣어놓고 어느 순간 보니 우와 이게 요만큼 넣어놨던 게 이만큼이 되었네 라는 생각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올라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 오늘 됐나? 아, 오늘 됐나? 이렇게 매일매일 열어보지 마시고 아, 이거는 길게 보는 일종의 마라톤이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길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또 하나 흥미로운 게 저는 사실 이제 대표님이시니까 어렸을 때부터 와, 조기 교육으로 어린 나이부터 주식에 대해서 빠삭하셨나라고 생각했는데 놀랍게도 30살 때부터 주식을 하셨대요.
네. 음, 아닌가요?
그 전까지 대표님도 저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 아직 희망이 있어.
저희에게도 있고 기자님 저희 희망이 있어요. 근데 다만 초등학교 4학년, 아, 4학년 맞네요. 4학년 때 복리라는 개념에 대해서 알으셨고, 네, 아셨고, 거기에 대해서 되게 감탄을 하셨다고 해요.
아,
기자님, 복리가 근데 어떤 건가요?
네, 복리라는 개념이요.
네.
이자를 지급하는 방식 중에 하나인데, 단리라는 거는 원금을 기준으로 정해진 이자만 붙는 게 단리예요.
네.
그런데 이제 복리는 그 이자에 또 이자가 붙고, 그 이자가 붙은 거에 또 이자가 붙는 그런 방식인 거죠. 그래서 이게 돈이 점점 불어나는 방식을 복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실리진 않았지만, 이 대표님께서 이 복리라는 개념에 대해서 아시고 헉, 너무 재밌다라는 흥미를 느끼셔서 이제 저금하시는 그 재미가 생기셨다고 해요.
어,
그래서 매일같이 은행에 가서 조금 조금씩 저금을 하셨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은행 가면 이 통장으로 기계에 넣고 쑥쑥 하면 바로 되잖아요.
네.
하지만 옛날 시절에 저 어렸을 때도 그랬는데 하나하나 종이에 써서 일일이 기록을 하는 방식이었어요, 통장에.
네네. 아.
근데 이제 은행원 분께서 어느 날 너무 매일 가서 저축을 하니까 한 번에 오라고 <laughs> 매일매일 쓰기 너무 힘들다고 한 번에 오라고 해서 약간 좀 되게 시무룩했다는 그런 기억이 있으시다고 하더라고요.
아, <laughs> 너무 많이 오니까. 아, 어린 마음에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항상 좀 궁금해하고 이제 호기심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공부를 할 때 딱히 어떤 공부라기보단 책을 가까이 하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어렸을 때 도서관에 가서 이제 많은 책을 읽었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우리 지금 친구들도 많이 책을 곁에 두고 읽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네. 지금 좋은 말씀 정말 많이 해주셨네요.
네, 여러분들 부자가 되고 싶으시면 존리 대표님과 함께한 저희 어린이 조선일보 신문을 보시면 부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기자님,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네.
신문을 읽으시면 됩니다.
열심히 읽겠습니다.
아이고, 정말 신문을 안 볼 수가 없겠군요!
볼 수가 없겠군요.
네, 다음 면 기사로 넘어가시겠습니다.
네.
이면 기사에는 어떤... 우와! 이분 누구예요?
왜요?
와, 진짜 예쁘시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오, 이거 진짜 예쁘시지 않으세요?
네.
뭐지? 새로 나온 아이돌 걸그룹이신가요? 헉, <gasps> 세상에.
걸그룹은 아니고요. 이분이 로지라는 모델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실제 사람이 아니고 가상 인플루언서라고 합니다.
와.
지금 살짝 실망하신 것 같은데.
에? 가상 인물이시라고요?
<laughs> 네, 실제 사람이 아니고 AI 기술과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어낸 가상의 인물이에요.
에? 에이, 에이, 그냥 사진인데요, 뭘. 사람 사진인데. 아니, 여러분들 보세요.
사진,
아니, 이분이 진짜, 옆에 분들도 다 진짜예요?
네, <laughs> 네, 안타깝지만 실제 사람이 아니고 <laughs> 가상의 인물이라고 합니다. 네, 이분들이 특히 이 로지라는 분이 최근에 굉장히 신한라이프라는 그 보험회사의 그 TV 광고에 모델로 출연을 하셨어요. 그런데 그 영상에서 춤을 추시고 이제 연기를 하시는데 너무 실제 사람과 똑같아서 많은 분들이 가상인물인지 몰랐던 거예요.
아, 혹시 아, 그 CF인가 보다. 아, 그럼 그 보라색 걸로. 맞네요. 아, 이분 그게 사람이 아니라 아니시라 뭐라고요?
네. 네.
아니라고요?
네, 아닙니다. 이분이 우리나라 최초의 버추얼 인플루언서, 그러니까 가상의 인플루언서인데 지금 인스타그램 팔로워만 3만 명에 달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뭐 TV 광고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모델이나 그런 사진을 보시면 진짜 실제 사람같이 생기셨어요.
와. 와, 아니 그냥 지금 신문을 보는데 지금 진짜 좀 많이 당황스럽거든요. 저 지금 약간 충격이에요.
네. 네, 최근에 이런 가상 인플루언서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 이제 가장 좀 대표적인 사람이 혹시 릴 미켈라라는 모델 들어본 적 있으세요?
네, 그 샤땡 여기에 나오는 그분 맞지 않나요?
네, 그 샤넬 모델도 하신 전 세계에 인스타그램 팔로워만 300만 명이 넘는 분이시거든요.
그분도
네, 그렇습니다. <laughs> 가상의 인물입니다.
아,
네, 이 릴 미켈라를 비롯해서 우리나라에도 LG전자가 내놓은 김래아 유명해졌죠. 그분도 이제 가상의 인플루언서, 가상 인물이라고 합니다.
어, 와,
네, 이분들은 이제 실제 모델들보다 최근에 뭐 이런 메타버스 그런 것도 나오잖아요.
음,
그런 컨텐츠, 여러 가지 컨텐츠를 활용한 그런 뭐 마케팅에 쓰이고 있는데, 뭐 실제 모델들보다 뭐 여러 곳에서 동시에 이제 일을 하실 수 있으니까.
아, 그럼 예를 들면은 이제 10군데에서 스케줄이 한 번에 있으면 이제 사람은 시간에 따라 이동하는 시간이 걸리는데 한 번에 짠하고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그쵸. 음, 그쵸. 네, 그런 홍보 효과도 있고 또 요새 또 대세인 만큼 그런 마케팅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아, 음, 아, 근데 저는 조금, 아, 배신감 들어요.
네. 아, 왜요?
진짜 저 약간 조금, 좀 되게 흥미롭게 봤었는데, 네, 배신감을 느껴요.
아, 어, 이뻐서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이 버추얼 인플루언서들의 한계점 내지는 문제점도 이런 부분인데 이분들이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어진 외모다 보니까 워낙 완벽합니다. 뭐 몸매나 그런 얼굴 같은 게 너무 이제 아름다운데 이런 거를 이제 보통 사람들의 미의 기준으로 삼기에는 다소 좀 한계가 있지 않나.
음,
그래서 그런 점을 경계해야 한다라는 내용도 있더라고요.
음.
그럼 약간의 이질감을 좀 많이 느끼신다는 거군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가상의 인물이다 보니까 실제 사람과는 조금 자세히 보시면 어떤 점이 다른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 네, 다음 기사로 넘어가 보실까요?
다음은 엥겔 지수에 관련한 기사인데요. 작가님 혹시 배달 많이 시켜 드세요?
아, 저는 사실 배땡의 민족 VIP.
아,
<coughs> 기자님은 배달 많이 시켜 드세요?
저는 집에서 집밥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배달을 그렇게 많이 시켜 먹지는 않은데,
아, 네, 저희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치킨을 일주일에 몇 마리까지 먹었었는지. <laughs> 저 정말 많이 시켜 먹는데, 뭐 이 엥겔 지수가 이 배달과 무슨 연관이 있는 거죠?
네. 아, 이 엥겔 지수라는 게 일정 기간 동안 가계의 전체 지출액에서 식료품비가 차지하는 비율을 뜻해요.
음,
네, 그래서 이게 가계 생활 수준을 가늠하는 척도로 사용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엥겔 지수는 소득이 높아질수록 낮아지는 특징이 있다고도 합니다.
음. 네, 그 이유는 소득이 늘어나는 만큼 식음료비 지출보다는 오락, 문화 등 여가 생활에 들이는 돈이 상대적으로, 죄송합니다. 상대적으로 커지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한 약 20년간 우리나라가 이제 꾸준히 엔겔 지수가 내려갔었다고 해요.
오,
그만큼 이제 뭐 경제 상황도 이제 많이 좋아지고 모든 면에서 이제 조금 분위기가 뭐 문화가 바뀐 거의 이유일 수도 있는데 이 최근 들어 코로나19 사태로 이제 많이 봉쇄가 됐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집에서 이제 끼니를 해결하고 이제 많이들 시켜 드시고 나가서 이제 즐기는 문화, 오락이라든가 이제 뭐 여가 이제 사람 만나고 하는 거를 못 하게 되다 보니 엔겔 지수가 좀 많이 올라갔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리고 밥상 물가의 영향으로 또 이 엥겔 지수가 영향을 받아서 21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고도 합니다.
네, 어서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뭐 여러 낙 중에 먹는 낙도 있다고 하지만 좋아하는 사람과 여러 사람과 같이 즐길 때 훨씬 더 그 행복이 늘어나고 커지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서 빨리 그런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면 기사로 넘어가실까요? 네, 아, 기자님 혹시 아침에 출근하실 때 시간이 대략 얼마 정도 걸리시나요?
네. 저는 대략 1시간 정도 걸려서 출근합니다.
아, 저는 이제 지금은 여기 서울 근처로 나와서 저희 여기 회사까지는 한 30분이면 오는데 그 전에 제가 인천에서 살았었거든요.
네. 오. 네네.
그때 진짜 서울로 이동할 때 2시간씩 걸렸거든요.
네. 아,
출퇴근만 왕복 4시간이 걸렸었어요.
왕복 4시간이요?
네,
진짜 그 출퇴근하는 시간에만 정말 힘이 들고 피곤하셨겠네요.
네, 네, 정말 서 있는 채로 잠들기도 했었어요. 정말로. 이게 손잡이 잡고.
어, 네, 근데 이제 그럴 일이 곧 있으면 조금 사라질 수도 있겠다라는 희망적인 소식이 <laughs> 있습니다. 왜냐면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GTX라는 게 지금 생길 전망인데요. 이게 뭐냐면 수도권 외곽에서 서울 도심의 주요 거점을 연결하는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예요. 네, 그래서 서울과 수도권을 빠르게 이어주는 고속철도 교통망인 거죠.
아, 그러면 기존에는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인천이라든가 이제 그런 쪽에서 서울로 이동하려면 이쪽으로 가서 또 그 환승을 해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건데 지금은 이제 아예 다이렉트로 가는 경로가 하나 생긴다는 거네요.
네. 네, 그리고 경로도 짧아졌는데 속도도 어마어마해졌습니다.
음.
기존에는 시속 30에서 40km로 지하철이 운행이 됐거든요. 근데 이 GTX는 시속 100km 이상, 최고 속도가 200km까지 날 수도 있다고 해요.
오.
그러니까 경로도 짧아지고 속도도 엄청 빨라진 거죠.
와, 그럼 거의 고속도로에서 달리는 자동차보다 훨씬 빠른 거네요?
네, 그래서 경기도나 그 아까 말씀하셨던 인천에서 서울까지 원래 두세 시간의 시간이 소요가 됐었는데 이제는 2, 30분 이내로 단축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와. 네, 운정에서 서울을 거쳐 동탄까지 가는 A 노선은 2019년 6월에 착공해 2023년 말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차근차근 다른 그 노선들도 개통, 그러니까 착공에 들어가서 개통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네,
아, 네, 이런 기술이 정말 많이 발전이 돼서 진짜 저희가 잘하면 이제 부산까지도 야, 부산 갈래? 친구야? 하면은 이제 그래 가자 하면서 지하철 타고 이제 가거나 네.
한 번에.
아니면 이런 기술이 더욱더 발전하면 저희가 이제 영화에서처럼 얍 하면 이제 텔레포트로 부산에 짠 가는 기술까지.
아, 순간이동 거의 너무 좋.
아, 그니까요. 얼마나 좋아요. 그런 기술이 좀 발전됐으면 더 좋겠네요.
네.
다음 면 기사로 넘어가실까요?
다음 면은 저희 명예기자 친구들이 직접 실어준 N행시도 있고 기사들이 많이 담긴 명예기자 면인데요. 오늘은 네.
저 얘기하고 싶은 거 하나 있어요.
어떤 거요?
기자님 혹시 네잎클로버에 관한 이야기 아시나요?
아, 어떤 이야기요?
옛날에 나폴레옹 장군이 전쟁에 나갔었는데 바닥에 클로버가 원래 3개잖아요, 이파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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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4개짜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와, 신기하다고 머리를 숙이는 순간 이 위로 총알이 지나갔다고 해요.
어, 네.
이 네잎클로버를 주면서 목숨을 구할 수 있던 것이죠.
어,
그래서 그때부터 네잎클로버가 행운의 상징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행운의 상징이 된 거였어요?
네, 이거 모르셨죠?
몰랐어요. <laughs>
이 이야기를 우리 그 이세본 명예기자 친구가 이 네잎클로버에 대한 이야기를 말해주더라고요. 근데 정말 놀랍게도 이 친구가 책을 다 읽고 나가서 엄마와 함께 밖으로 나가서 네잎클로버를 찾았대요.
네. 이거 잠깐만.
기자님, 네잎클로버 찾아본 적 있으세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저도 없거든요. 근데 정말 거짓말처럼 이 친구 어머님도 깜짝 놀라셨대요.
우와.
짠 하고 찾았대요. 진짜 정말 짧은 시간에.
근데 이 사진 보니까 진짜 이파리가 4개예요.
예, 정말 4개요. 정말 이거 보시죠 지금. 네, 이걸 찾았다고 하더라고요.
박수.
그러면서 그러면서 우리 이세본 명예기자 친구가 친구들도 오늘 네잎클로버를 찾아보세요. 여러분에게도 행운이 오면 좋겠어요. 행운을 잘 받아요. 여러분 행운 받으세요. 네, 여러분도 이런 행운을 찾으시면 좋겠고요. 네잎클로버의 이 의미가 행운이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행운을 찾는 거 좋지만 혹시 세이클로버의 의미를 아시나요?
혹시
해피입니다.
행복이군요.
맞습니다. 행운을 찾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 주변에 많은 행복을 놓치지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어린이 조선일보 명예기자가 되시면 이렇게 신문 지면에 여러분들의 기사가 실리기도 하니까요. 꼭 많이 많이 기사 보내주시고 명예기자 신청도 꼭 많이 많이 해주세요.
기자님, 혹시 그럼 명예기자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네. 명예기자 신청은 지금 여기 보이시죠? 여기로 들어오셔서 명예기자 어린이조선일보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상시로 언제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도 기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해요.
네. <laughs>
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어떻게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를 잘 드렸나 모르겠어요. 네, 여러분, 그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잠깐만. 그거 가져오셔야죠.
어떤 거, 어떤 건지 보여주세요.
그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그럼 저희는 정말 다음 이 시간에 또 봐요. 안녕!